오늘 말씀 마가복음 16장에서 14절부터 20절. 참 제목 그럴싸하죠? 배운 사람입니다. 자, 마가복음 16장. 제가 이제 우리 기성군이 이거 파워포인트를 만들기 때문에 제가 기성군한테 이 제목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기성 형제가 형 이거 어려운 말인데, 야, 형 좀 배운 사람이야. 이게 바로 고자성어라는 거다. 예, 보니까 기성이가 막 웃으면서 형 고자성어 아니고 고사성어야. 그래서 아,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항상 뭔가 좀 어설프게 부족해요. 지식이 있는 것 같지만 항상 부족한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튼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나중에 예수께서 11 제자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지 못하는 것과 마음이 굳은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신 후 자신을 보았다는 사람들의 말을 제자들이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믿고 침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손으로 뱀을 쥐어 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를 받지 않으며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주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표적들이 나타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사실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멘. 한 주 동안 승리하셨습니까? 지금 장지영 목사님이 아까 들으신 바대로 청년부 수련회에서 지금 설교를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특별히 나왔습니다. 오늘도 부드럽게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나누기 원합니다. 호사유피 인사유명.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한국 사람이면 다 잘 아는 거죠? 제가 좀 제가 공부를 해봤어요. 이게 벙호, 죽을 사, 남길 유, 가죽 피. 야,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인사유명, 사람인, 죽을 사, 남길 유, 명, 이름, 명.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재산보다는 명예가 더 소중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세상은 자기 자신이 최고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명예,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모든 사람은 산다는 것입니다. 그게 세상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든 나라는 존재를 높이겠다, 나라는 가치를 높이겠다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것이 돈을 많이 모으던, 그것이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을 얻건, 그것이 어떤 삶의 철학이건, 그것이 어떤 종교 행위건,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해가지고 나라는 존재를 높이겠다. 내 명예를 남기겠다. 내 이름을 남기겠다 하는 것이 모든 죄인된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대표적으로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고 했던 사람들이 몇 명 나오죠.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그 부자 청년, 예수님께서 가가지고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묻던 청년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죠? 너 율법 잘 알지 않니? 네 율법에 뭐라 써있어? 영생을 얻으려면 네 율법에 뭐라 써있지? 너 부모 공경하고 도덕질하지 말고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런 거 하면 되지 않니? 그러니까 이 청년이 뭐라고 했죠? 전 다 했어요. 그 말이 뭡니까? 그럼 저도 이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인가요? 나 역시 선한 사람인가요? 나 역시 내 이름이 영원히 남는 사람인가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죠? 네가 진짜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켰니? 그러면 네 거 다 팔고 나 따라와라. 못했잖아요. 못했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의 가치를 여기는 것을 못 버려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게 나거든. 나를 자랑해야 하는데, 나를 높여야 하는데, 내가 최고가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나를 버립니까? 세상은 절대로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뭐죠? 호사유피, <laughs> 호사유피, 인사유명, 이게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살지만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선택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도는 예수를 남겨야 합니다. 성사유예. 이렇게 막 이제는 만들어내요. 제가 혼자. 그럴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이제는 막. 성도는 죽어서 남긴다. 무엇을? 예수를 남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를 남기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남긴다는 것이 무엇이며 그 모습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오직 예수님만 우리가 들을 수 있고 예수님만 보고 예수님만 체험하고 이 본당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가 이미 결론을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솔직히. 근데 제가 이제 서론하고 결론을 줬잖아요. 근데 햄버거를 줄 때 이렇게 빵만 주면 안 되잖아요. 그 중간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그 고기를, 그 중간에 들어갈 햄버거의 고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부활한 자기 자신을, 이거 괜찮나요, 카메라? 네, 부활한 자기 자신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시는 모습입니다. 근데 나타나자마자 예수님께서 뭘 하시죠? 14절에 보면은 그들을 혼내세요. 왜 혼내십니까? 14절. 그들이 믿지 못하는 것과 마음이 굳은 것을 꾸짖으셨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그들과 함께 지내시면서 내가 부활할 거다 계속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신 후 자신을 보았다는 사람들의 말을 제자들이 믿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끝까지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막 혼내는 거예요. 너네들은 그렇게 믿음이 없니? 나랑 3년 동안 있으면서 뭘 했니 너네들은 도대체? 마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렇게 믿음 없는 우리를 혼내시는 겁니다. 근데 더 웃긴 건 15절. 15절 가볼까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참, 좀 뭐가 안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막 혼내, 믿음이 없다고. 그리고는 명령을 주십니다. 근데 이 명령이 그냥 명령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유언. 아, 참 쪽팔리게. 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예수님의 유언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중요한 말을, 이렇게 중요한 것을 왜 이 못난 제자들에게 맡겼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세상에서 누군가 일을 시킬 때는 실력 있는 사람, 그죠? 카리스마 넘치는 사람, 리더십 있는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많이 가진 사람, 키 크고 잘생긴 사람. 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쓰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쓰기 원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일을 할 때는 그 일보다는 그 일을 이룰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이 믿음 없는 제자들을 쓰시면서 하는 것은 사람들보다는, 나는 일을 할 때 일하는 사람들보다는 그 복음이 더 중요하다. 이 복음의 메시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인간은 다 똑같아요. 거룩해봤자 얼마나 거룩합니까, 여러분이? 착해봤자 얼마나 착해요? 잘나봤자 얼마나 잘났습니까? 다 거기서 거기에요. <laughs> 이렇게 되면 막 흐름이 끊겨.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흐름이 끊겨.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는 거는 어차피 복음의 주제는 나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통하여서 이 복음을 전하게 할 것이다. 이 복음이 더 능력이 있고 이 복음이 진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이 없고 바보 같고 3년 동안 이 제자들이 뭘 했냐고 예수님하고 있으면서 맨날 자리 싸움하고 저 오른쪽에 있게 해주세요. 저 왼쪽에 있게 해주세요. 한 놈은 자살해 죽었고 이렇게 믿음 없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을 주시는 겁니다. 너네들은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근데 전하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메시지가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저는 여기 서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물론 여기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렇게 따지면은. 모든 사람은 다 똑같기 때문에. <laughs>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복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거를 전하라고 하시는 걸까? 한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복음. 로마서 1장 16절에서는 이렇게 써 있죠. 복음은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에서는 이 정확히 기독교 핵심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데 성경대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그렇다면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무슨 능력? 죽음에서 살아나는 능력. 이 세상이 아무리 강하고 이 세상이 아무리 잘나도 이 세상이 절대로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이에요. 그 죽음의 벽을 이기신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나타났다. 이게 부활, 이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예수님께서 너네들은 이 복음을 전해라. 나의 죽음과 나의 부활, 이 세상이 절대로 이기지 못하는 그 죽음을 이긴 나를 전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한테 뭐 대단한 거 원하지 않으세요. 돈 많이 벌어가지고 뭐 나 성전 지어라, 착한 일 많이 해라, 그런 거 원하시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딱 한 가지 원해요. 너의 삶을 통하여서 너의 있는 그 자리에서 나의 죽음과 나의 부활, 그것만 전해라 라고 우리에게 지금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복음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복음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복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근데 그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가 감히 걷지 못했던 하나님의 순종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게 모든 율법을 지키심으로 그 순종의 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걸으셨습니다. 근데 그 순종이 어디까지 갔나? 십자가의 죽음까지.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의 문을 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의 순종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얻었고 그 예수의 부활 때문에 죽음에서 영생을 얻은 자들이잖아요. 그 복음, 예수님께서는 너는 그것만 전해라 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날 교회에서 전해야 하는 게 뭐예요? 그 복음입니다. 그 복음 말고는 전할 게 없어요. 우리의 약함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전할 수 있는 건 이 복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이런 말이 있죠. 우리도 찬양도 하죠. 약할 때 강함 대신에 그런 찬양도 하잖아요. 그게 무슨 내가 막 아파서 약할 때 내가 하나님의 능력이 가지고 뭐 치유받았다 그딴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약함 가운데, 여러분 이 기독교라는 걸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기독교의 개념, 십자가를 지고 걷는 거잖아요. 세상은 계속해서 고지론을 향하여 높이 높이 올라가는데 십자가의 삶은 계속 나를 비우고 낮춰지고 죽어가는 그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보기에는 이 십자가의 삶이 그렇게 어리석을 수밖에 없어요. 바보 같은 삶이에요, 이 십자가의 삶은. 우리는 그 삶을 살고 있는데 나의 그 연약함 가운데 나에게는 이 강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약할 때, 나의 약함 될 때 강함을 주시는 거예요. 나를 힘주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힘이 있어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교회는 거꾸로 가고 있어. 이 복음이 점점 약해져. 오히려 교회가 강해지고 사람이 강해져. 아니요. 여러분들은 날마다 점점 더 약해지는 삶, 없어지는 삶, 세상에 보기에는 바보 같고 어리석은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어리석은 자들이 나는 이렇게 어리석지만 세상이 너네들이 이기지 못한 그 죽음을 나는 이길 수 있다. 나에게는 예수의 복음이 있다 하고 그 예수를 선포하는 겁니다. 그게 약할 때 우리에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상한 소리 듣고 어디서 이상한 거 듣고 오지 마세요. 이번 주 말씀이었는데요. 누가복음 2장 한번 볼까요? 제가 정확히 좀 더 이 성도의 그 약함, 약할 때 강한 되면 하나님을 제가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누가복음 2장이 맞을걸요 아마? 맞나요 하나님? <laughs> 맞네. 2장 36절. 한번 같이 찾아보세요. 2장 36절. 이게 정확히 성도는 왜 약해지면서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2장 36절. 자, 읽겠습니다. 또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늙었더라. 그가 출가한 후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된 지 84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을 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이의 예수에 대하여 말하니라. 자, 여기에 한 선지자가 나옵니다. 안나라는 선지자가 여기서 좀 나오죠. 이게 지금 배경이 뭐냐면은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지금 이제 4일이 지나고 33일 지나니까 37일 되는 날이에요. 그때는 이제 그 율법대로 그 전례 예식을 드리러 가야 돼요. 갔는데 거기 어떤 여자 선지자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 여자 선지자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7년 만에 남편이 죽었어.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올 때는 84세야. 그러니까 적어도 한 30, 50년은 혼자 과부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도의 모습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과 결혼했잖아요. 세상의 율법, 세상의 힘의 원리, 세상의 힘의 원칙하고 결혼했잖아요. 하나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세상의 신부랑 신랑하고는 결별하고 이제는 예수를 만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약한 이 선지자 여자가, 과부가 그 당시에는 그렇게 취급 못 받았던 여자, 이것도 과부예요. 거기다 또 나이까지 있어. 이 과부가 뭐 합니까? 예수를 만나자 나가서 전도를 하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해요. 너네들 예수 믿어야 한다 라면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우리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과부의 삶을 사는 거예요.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 그 신랑을 기다리면서 이 세상하고는 우리는 결별된 상태라고요. 그래야지만 교회가 진짜 신랑인 예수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힘든 겁니다. 이 세상하고 자꾸만 자꾸만 이별하고 헤어지고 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여러분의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그 강한 복음이라는 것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교회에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복음을 배워야 돼요. 어떻게 건강히 오래 사는지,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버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 가정 이루는지, 어떻게 하면 뭐 착한 삶을 사는지, 어떻게 하면 청빙의 삶을 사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꿈을 꿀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목적 있는 삶을 사는지, 어떻게 하면 착한 부자 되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나은 생각으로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런 거 배우는 거 아니라니까요, 교회에서는요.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말고는 다른 게 아무것도 상관없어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건데. 16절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16절. 누구든지 믿고 침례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걸 믿으면은 살고 안 믿으면 죽는다. 그럼 이걸 전해야죠, 교회에서. 여러분이 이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교회 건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며 교회 예배 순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진짜 교회에서 중요한 것은 설교자의 설교 가운데 예수님만 나타나고 있나, 우리의 성경 공부 가운데 내가 예수를 배우고 있나, 우리의 교제 가운데 예수의 사랑이 나타나고 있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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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배당에 예수가 가득 차 있나. 여러분은 거기에 고민을 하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은 금식을 하며 기도를 해야 돼요. 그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아무리 건물이 예쁘고 아무리 사람들이 많아도 그 안에 예수가 없다면 그건 죽은 교회입니다. 여기서 누구든지 믿고 침례받는 사람이라는 것은 물 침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침례교에서 침례 교단이기 때문에 물 침례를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물 침례를 안 받는다고 뭐 지옥 간다는 얘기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침례는 예수님과 연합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물은 항상 하나님의 저주로 성경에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에 들어가면, 우리가 침례라는 것이 물에 들어가서 나의 옛 자신이 죽고 나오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그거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돼가지고 너네들이 예수와 십자가에서 같이 죽고 예수와 같이 부활한다. 그 침례를 말하는 겁니다. 이거 물 침례하는 거 아니에요. 자, 성경은 이렇게 일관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누구든지 믿고 침례라는 것이 노아의 방주? <laughs> 방주도 침례 사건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물을 내리시죠. 그 물로 인해 누가 죽습니까? 온 세상이 다 죽어요. 근데 누구만 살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만. 어떻게 삽니까? 그 배 안에 탔잖아요. 어떤 배 안에 들어가니까 다 죽었는데 그 안에 있는 만 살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 비를 누가 맞았습니까? 세상에 심판받는 사람들하고 이 배만 하나님의 심판인 비를 엄청 맞은 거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비, 하나님의 저주를 맞으셨잖아요. 우리는 그냥 그 예수 안에 들어간 것뿐이에요. 예수 안에 있었는데 그 예수가 비 맞고 예수가 저주받음으로 우리가 저주받은다가 되고, 근데 그 비가 없어짐으로 우리가 그 예수 안에서 나왔을 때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성경은 일관성이 있어요. 모든 것이 구원에 대해서밖에 얘기 안 해요. 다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유치한 무슨 뭐 유치부 그런 초등학교 수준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 게 노아의 방주 <laughs> 사건입니다. 방수는 뭐예요? 방수. 뭐 비슷하네. 네. 어차피 거기서 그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 그리고 침례받은 사람, 하나님과 연합된 사람은 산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복음 때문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 가운데 이 복음만 전하는 게 여러분이 목적이 되어야 돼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삶 가운데 가장 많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의 친구들 사이 가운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성도는 복음만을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으신 예수와 부활하신 예수, 그로 인해 얻은 죄에서 자유함, 그리고 죽음에서 영생. 우리는 그걸 전하는 자들이에요. 그거 전하라고 지금 이 땅에 있는 거예요. 어설픈 뭐 착한 일 하는 게 아니라 그거 하나라고 지금 여러분들은 이 땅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고 여러분은 죽어서 무엇을 남기고 싶습니까? 로마서에서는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으나 사나 주의 것이다. 죽으나 사나 우리는 주의 것이다. 우리 성도는 살면서 예수의 이름만 남겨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남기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지식, 돈 이런 걸 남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만 남겨야 합니다. 성사유예. 호사유피 인사유명 하지만 성사유예. 성도는 죽어서 예수만 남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인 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잠시 이 땅에서 그냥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부자의 자리에 있건 가난한 자리에 있건 건강한 자리에 있건 아픈 자리에 있건 늙은 자리에 있건 젊은 자리에 있건 상관없이 그냥 그 주어진 자리에서 그 환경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기도하죠. 이왕 주어진 환경이면은 좀 좋은 환경에서 전하게 해주세요. 그게 성경이 말하는 죄예요. 감히 종이 주인한테 나 이거 하기 싫어요. 다른 역할 주세요 하는 겁니다. 아니요. 그냥 주어진 역할 가운데 여러분들은 감사하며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고 바보 같고 좀 고지식해 보일지 몰라도 저는 복음만 선포하는 교회를 저는 아직도 꿈꿉니다. 저는 아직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세상의 지식은 아무것도 몰라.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손가락질 당해도 몰라도 저는 복음만 전하는 제가 되기를 저는 아직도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 복음만 전하게 해주세요. 내 인생을 통해 오직 예수님만 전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오늘 그리고 주님이 부르는 그날까지 우리의 모두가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일부터 우리 고난주가 시작됩니다. 고난주 특별 새벽 기도가 시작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가 우리 대신 그 순종의 고난의 길을 걸었던 예수님을 기념하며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 고민을 하며 같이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2장 2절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